안녕하세요, 부력충전입니다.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기회의 땅이 영종도 기억하시죠? 세계와 통하는 첫 관문인 인천국제공항을 중심으로 영종도 곳곳에 세계적인 복합레저 단지들을 조성하는 프로젝트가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아무것도 없던 곳에 인천국제공항이 자리 잡으면서 세계 삼 대 허브공항으로 관광객이 늘어나고 칠십이 시간 무비자 체류 삼 박 사 일이죠. 가능한 이 공항 주변으로 해서 복합 리조트와 카지노가 입성하게 되면 그야말로 예전에 그냥 섬이 아닌 하나의 관광 테마 도시로 다시 태어나면서 영종도의 부가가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그 이상이 될 수밖에 없는데, 도대체 어떤 것들로 이슈가 되고 핫한 지역으로 거듭나는지 한번 보시자고요. 이천십칠 년 사월 준공이 나서 운영을 하고 있는 동북아 최초의 파라다이스시티, 다들 아시죠? 이천십칠 년 개장 이후 누적 방문객 수만 이백오십만 명에 달하면서 작년 이천십구 년 흑자 전환되었고요. 공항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있는 인스파이어 리조트는 오 성급 호텔, 외국인 전용 카지노부터 에버랜드의 삼 점 오 배, 삼 점 오 배 규모, 삼 점 오 배 규모의 테마파크가 함께 들어가는데, 영화 제작사 파라마운트가 진행하는 사업이고요. 여의도 면적의 일 점 일 배 달하는 부지에 민간 자본 이조 삼백이십일억 원이 투입된 한상드림 아일랜드는 워터파크, 아쿠아리움, 특급 호텔, 뭐 오 성급 호텔, 복합 쇼핑몰, 테마공원 등 현재 공사 진행 중에 있으며, 인스파이어 리조트는 싱가포르 마리나베이 샌즈보다 거의 세 배 이상의 큰 규모로 향후 동북아 최고의 복합 리조트가 탄생된다 보시면 되시면서, 싱가포르의 경우 마리나베이 샌즈 오픈 후 기하급수적인 경제 성장이 있었어요. 뭘로? 관광객 증가, 고용 파급 효과, 부가가치 파급 효과 등 거의 부동산은 구십삼 배 이상 올랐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리조트 하나 들어온다고 집가 상승이 있는 게 아니라 고용인구 창출과 관광객 유입, 지역 안에서의 경제활동, 그 지역 안에서 돈이 쓰여지고 돈이 돌고 돌아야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건 아실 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연도교 개통 이후 접근성이 훨씬 좋아진 무의도에도 무의쏠레어 리조트, 뭐 해양 테마파크 공원이 조성이 되면서 미단시티 내 대규모 호텔 및 카지노, 스파 및 쇼핑몰까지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리조트가 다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모든 것들이 현재 공사 진행 중인 리조트들이 언제 준공나서 개장을 하느냐, 올해부터 차근차근 순차적으로 준공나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모든 것이 마무리되는데, 이 많은 리조트들이 준공나서 운영하게 되면 상주 고용 인구 창출은 약 십오만 명, 에 가깝고요. 거기다 고용인구 창출로 끝이 아니라 관광객들로 인한 인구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으로 움직여질 수밖에 없는 게 영종도 자족도시고요. 그래서 영종도를 황금알을 낳는 기회의 땅이라 기꺼이 불러도 전혀 손색이 없죠. 이런 지역에 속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한국은행은 경제 충격에 대응하고자 임시금통위를 열고 기준금리를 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 인하했으나 경제 상황을 고려해 추가 영 점 오 퍼센트 추가 인하를 결정했어요. 이로 인해 부동산 시장에 미칠 타격과 이에 따른 여파가 주목되면서 사실상 통상적으로 금리 인하다 하면 부동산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호재와 기회로 보실 수 있으세요. 왜냐하면 금융상품의 투자에 얻을 수 있는 기대 수익이 낮아지면서 그만큼 갈 곳을 잃은 현금들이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과 안정성을 두루 갖춘 부동산으로 흘러 유입될 가능성이 커지면서 이렇게 개발이 한창인 이제 발표해서 계획을 세우는 게 아니고 향후 몇 년 안에 어마무시한 리조트와 카지노로 동북아 최대의 복합 리조트로 거듭날 영종도 랜드마크 블루오션 삼 차 보실게요. 총 이천사백팔 실 랜드마크 일 차, 이 차 보시면 성황리에 분양 마감이 됐어요. 일 차, 이 차, 어, 성황리에 분양 마감 됐고요. 위치 보시면 영종도 안에 상업지역 안에서도 중심 상업지역 안에 자리 잡고 있고요. 블루오션 삼 차는 생활형 숙박시설로 내국인 외국인 상관없이 객실 임대형 상품이라 보시면 되는데 이천십이 년도에 관광객들 유입으로 합법적으로 부동산 상품이 된 거고요. 중심 상업지역은 일반 상업지역보다 땅값, 공시지가가 훨씬 더 비싸요. 요렇게 빨갛게 표시된 데가 중심 상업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피스텔은 전세 월세만 가능하고 숙박이 안 돼요. 숙박을 하게 되면 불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숙박은 중심 상업지역 내에서만 가능해요. 그래서 거기에 비해 블루오션은 숙박까지 가능한 상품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 보시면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이십삼 층 건물로 생활형 숙박시설 육백칠십이 실, 상가 근린생활시설 사십팔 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건물 보시면, 건물 보시면 일, 이, 삼 층 말씀대로 근린생활시설 들어가고요. 사 층부터 이십삼 층까지 객실이에요. 객실 숙박시설이고 옥상에는 이용객들 이용할 수 있는 루프탑 가든 옥상 정원 들어가는데 발코니가 있는 호수 사 층부터 구 층까지 발코니가 있고요. 십 층부터 이십삼 층까지는 발코니가 없어요. 당연히 발코니가 있고 없고는 약간의 분양가 차이도 있, 있겠지만 뭐 임대 수익 차이도 분명히 있고요. 평면도 보시면 상가 면적이 보시면 저기 놓은 면적들이 다양하게 설계되었고요. 보시면 삼 층 같은 경우에는 멀티 공간, 여기 이렇게 뭐 멀티 공간 부대시설, 삼 층 정원까지 다 준비를 했고요. 삼 층 같은 경우에는 뭐 정원부터 시작해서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옥상 정원, 여기 이용하시는 고객님들 뭐 편의를 위한 뭐 편의 부대시설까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현장 앞이 시사이드 파크와 공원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들과 함께 이용 가능한 뭐 키즈 카페라든지 아니면 패밀리 레스토랑, 뭐 대형 프랜차이즈 이런 걸로 이제 엠디 구성을 맞추기 때문에 상가 역시 뭐 이렇게 조금 이제 굵직굵직한 것들이 입점하게 되면 리스크 없이 따박따박 월세 받기에는 정말 좋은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용객들을 위한 부가 서비스 한번 보시면 영, 공항부터 영종도 주요 지역 순환하는 셔틀버스 운행해드리고, 그 다음에 조식 서비스, 그 다음에 세탁 서비스, 뭐 굉장히 많아요. 발레 파킹부터 뭐 회유할 수 있는 공간까지 이게 다 제공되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그 고객님들의 서비스 만족도는 거의 백에 가까울 수밖에 없고요. 객실 평면도 한번 보시면 사 층부터 구 층까지가 테라스가 있는 호수이면서 앞쪽 라인에 바다와 공원이 보이는 라인이에요. 조망권 중에서도 가장 선호도가 높은 바다, 공원, 영구 더블 조망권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테라스가 있고 없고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약간의 임대 수익의 차이는 분명히 있고요. 가격 및 궁금하신 거 아래 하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정확하게 다 풀어드릴 거고요. 십 층부터 이십삼 층까지는 테라스가 없는 호실이에요. 내부 구조 한번 보실게요. 아시다시피 일 인 가구 상품은 대체적으로 면적이 굉장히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실사용 면적이 굉장히 좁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데, 블루오션의 장점은 이런 단점들을 보완해서 전호실 복층으로 복층, 더블 복층으로 특화된 설계를 했고요. 이용, 이용객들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복층 기본형 보시면 심플하면서 현 트렌드에 맞게 인테리어 공간을 확보를 해, 하면서 쾌적성까지 높였기 때문에 이 공간만 쓰는 게 아닌 한 두세 평 정도의 서비스 면적이 추가로 들어간다 치면 더블 복층은 전용과 거의 비슷한, 전용이 육 점 사사 평이면 추가 면적이 육 점 일사 평으로 해가지고 실사용 면적이 십이 점 오칠 평 정도 나와요. 굉장히 넓은 거죠. 원룸이 이런 구조로 나오는 거 사실상 쉽지 않아요. 항상 작다라는 게 원룸인데 그런 생각을 깨게 해준 게 영종 블루오션 삼 차라고 보시면 돼요. 발코니가 있는 호실, 없는 호실, 임대 수익 변동이 있다 말씀드렸다시피 역시 마찬가지로 단층과 복층의 월세 차이는 지역마다 금액은 다르겠지만 항상 위선상에 있다 말씀드리면서 직접 찍은 홍보관 유니트 보시면 현관 입구, 신발장, 그 다음에 여기 세탁기, 쿡탑, 뭐 냉장고, 기본 수납 공간, 가전까지 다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층고가 사 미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혀 답답하지가 않죠. 굉장히 넓어 보여요. 그래서 계단으로 올라가면 요렇게 양쪽으로 올라지는 게 더블 복층이에요. 여기가 서비스 공간이 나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시다. 충분히 뭐 원룸하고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넓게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생활형 숙박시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세요. 미포함이고요. 그 다음에 취사가 가능하시고 청약통장 필요 없으시고요. 그리고 운영사가 직접 운영을 해도 되고 그렇지 않은, 이건 선택이에요. 선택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뭐 이거를 운영할지 아니면 월세를 놓을지 전세를 놓을지 그건 내가 선택하시면 가능한 거고요. 짧게 한마디로 말하면 오피스텔과 호텔의 장점을 모아 놓은 게 생활형 숙박시설이다. 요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조건 보실게요. 계약금 십 퍼센트 진행하고요. 중도금 오십 퍼센트까지 대출 나와요. 요즘에 아파트 대출 안 나오잖아요. 대출 나오는데 당연히 대출이 나오면 이자가 발생하겠죠. 준공 나서 운영해서 수익이 날 때까지 무이자 조건이에요. 따로 추가 비용 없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잔금은 언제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준공 나기 때문에 요때 잔금 사십 퍼센트 준비하면 되시고요. 가끔 이제 부동산 상품 많이 뭐 이렇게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 요거 갚아야 됩니까? 이렇게 이제 뭐 여쭤보시는 분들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건물이 다 올라갈 거 아니에요. 준공 나서 등기 넘어가면 담보대출로 전환을 하시면 돼요. 담보대출로 전환하시면 요즘에 금리 자체가 워낙 저, 초저금리, 말 그대로 마이너스 제로 금리이기 때문에 요렇게 저금리일 때 이용하셔갖고 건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부동산을 두세 개씩 늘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영종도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올해 말 십이월에 착공 들어가서 이천이십오 년 개통 목표로 추진하고 있는 제삼 연육교, 굉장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그 다리예요. 그리고 천이백사십오억 규모의 영종, 강화, 개성, 해주를 잇는 서해 남북 평화도로 연내 착공, 올해 착공 들어가요. 요게 확정이 됐죠. 확정이 되면서 한 가지 이슈만으로도 부동산이 들썩들썩하면서 상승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이렇듯 영종도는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정말 일부에 지나지 않아요. 최고의 자족도시로 외국인 투자 부동산 개발 사업 부분 일 인 지역이라 말씀드리면서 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어 하지만 아무나 부자가 되진 못하죠. 부동산을 멀리하며 부자가 될 수 없어요. 물가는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올라가요. 물가가 오르면 땅값은 안 오르나요? 당연히 땅값도 오르죠. 악재와 규제들로 인해 갈 곳 없는 현금 돈 뭉치들이 수익형 부동산으로 유입되고 있는 요즘, 미래 가치가 있는 발전 가능성이 있는 곳에 투자해야 내 재산에 플러스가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침체기일수록 부동산에 투자해야 반등했을 때 시세 차익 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영종도는 그 안에서 블루오션 삼 차는 월세와 시세 차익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영종 랜드마크 블루오션 삼 차에 대해 자세한 상담 원하시면 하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디테일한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코로나로 인해 방문 상담 예약제로 진행 중이니 꼭 아래 번호로 예약하시고 방문하시어 상담 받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